열역학적 법칙에 관련된 기출문제로 다음 같은 게 있습니다. 열역학 제일 법칙과 제이 법칙 및 이와 관련된 엔탈피, 엔트로피 법칙을 설명하라. 결국은, 결국은 열역학 제일 법칙은 엔탈피와 관련된 거고 열역학 제이 법칙은 엔트로피와 관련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열역학 일 법칙의 엔탈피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내부 에너지와 플로우 워크, 이동 일을 합친 것을 엔탈피라고 부르고요. 어, 엔트로피는 보통 S라고 표현해서 사용하는데요. 일단 열역학 제일 법칙은 뭐냐면 열과 일은 에너지의 한 형태로서 어, 이동하는 계면에서 관찰될 수 있는 에너지의 한 형태다. 그리고 서로 교환될 수 있다. 즉 에너지 보존의 법칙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. 반면에 열역학 제이 법칙은 뭐냐면은 열과 일이 교환은 돼. 그리고 어, 에너지가 보존돼. 그런데 어느 방향으로 갈 것이냐. 이게 일어나면 이 일들은 어느 방향으로 갈 것이냐. 그 방향성을 제시하는 게 열역학 제이 법칙입니다. 그 방향성을 제시하다 보니까 에너지는 어쩔 수 없이 못 쓰는 형태로 간다는 게 열역학 제이 법칙입니다. 그 못 쓰는 형태가 결국은 뭐냐면 엔트로피가 증가한다. 증가한다는 이 말이 됩니다. 즉, 어, 무질서도가 증가한다. 그러니까 쓸 수 있는 에너지가 사라진다. 뭐 이렇게 어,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열역학 제일 법칙은 에너지 보존의 법칙, 열역학 제이 법칙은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. 그러니까 엔탈피는 에너지가 보존된다는 얘기고 이 열역학 제이 법칙은 엔트로피가 증가한다. 그것을 나타내는 법칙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